집에서 협착증 극복하는 7가지 비법. 선착순 무료 발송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의 협착증 탈출을 위해 협착증TV의 핵심 비법만 모았습니다. 지금 신청하시면 7일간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댓글에 있는 링크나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안녕하세요. 협착증과 관절염TV의 손영훈 한의사입니다. 자, 오늘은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주제를 선정했습니다. 자, 허리협착증 꼭 수술을 받아야 할까요? 정답은 받아야 될 수도 있고 안 받아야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분들이 안 받아야 되고 어떤 분들이 받아야 되냐, 이게 명확해야 되겠죠. 그래서 본인 증상에 잘 비추어서 잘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오늘 강의에 앞서서 여러분, 허리협착증 탈출하고 싶으시죠? 허리협착증 탈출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시나요? 병원에만 가시죠. 허리협착증은 병원만 가서는 낫지 않습니다. 허리협착증은 집에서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 근데 집에서 무엇을 노력해야 될지 잘 모르시겠죠? 그래서 허리협착증 환자분들이 집에서 꼭 노력해야 돼. 그리고 그 노력을 하면 허리협착증 해결에, 탈출에 큰 도움이 될 여러 내용들을 편지로 모았습니다. 1일차 허리협착의 생각을 바꿔라, 운동 방법, 또 맨발 걷기의 모든 방법들, 자, 허리협착증에 생기는 염증들, 염증을 해결하는 비법들, 허리 운동이 부담되는 허리협착증 환자분들을 위한 생활 속에서 할 수 있는 장운동, 허리 근육을 강화할 수 있는 장운동, 도리도리 운동 단전치기, 또 제가 하는 도침치료, 이 모든 내용들을 알차게 7일간의 편지로 모았거든요. 이 편지 신청해서 꼭 보세요. 허리협착증 탈출하는데 큰 도움 되실 거예요. 아래 링크나 위에 전화번호로 문자를 보내시면 됩니다. 아셨죠? 꼭 보세요. 자, 그럼 오늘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허리협착증 때문에 병원을 가면 어디는 수술하라 그러고 어디는 수술하지 마라 그래요. 되게 헷갈리죠. 모든 병원이 다 100% 수술을 하라고 하면 수술하면 되는데 병원마다 다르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만큼 협착증이 난해하고 복잡한 병입니다. 단순히 허리만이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라 전신의 건강 상태가 영향을 미치는 병이에요. 심지어 허리는 많이 협착이 되는데 아무 증상이 없는 사람도 있어요. 무증상 협착이라 그래요. 이것은 병이 아니라 그래요. 근데 허리는 협착이 얼마 안 되는데 증상이 심한 사람이 있어요. 증상이 있는 경우는 병이라 그래요. 그래서 허리 협착증은 MRI상 허리도 협착이 돼 있어야 되지만 증상도 있어야 돼. 그래야지 허리 협착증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야 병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두 개가 합쳐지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 거예요. 협착은 되는데 증상은 덜하다든가, 협착 얼마 안 되는 증상은 심하다든가, 또 중간 정도라든가, 이렇게 난해합니다. 왜? 허리만이 영향을 미치는 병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럼 반대로 생각해 보십시오. 허리 협착증은 허리만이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에요.
근데 허리만 치료했어. 100% 나을까요? 안 나을까요? 100% 낫지는 않을 것입니다. 왜? 다른 여러 요소가 허리협착증 증상을 만들어낼 수 있다. 자, 이해 가시죠? 그래서 먼저 살펴볼 것은 허리협착증을 수술을 안 하고 놔뒀어요. 그냥 놔뒀어. 과연 어떻게 됐을까? 예, 1992년도에 허리협착증의 자연경과 가만히 놔뒀어요. 연구를 했습니다. 존슨이라는 의사가 했는데요. 32명의 허리협착증 환자들을 49개월 동안 가만히 놔뒀어요. 70%는 증상 변화가 없어요. 15%는 호전됐어요. 15%가 악화됐어요. 근데 15%의 악화도 심각하게 악화된 경우는 없었다. 자, 이것을 보면요. 우리가 악화된 경우에 만약에 수술을 해야 된다 그러면 허리협착증 환자 100명 중에 15명이 수술을 해야 된다. 근데 악화돼도 나이가 들면서 조금씩 악화될 수 있잖아요. 뭐 나이가 들어서 막 축구하고 뛰어다닐 거 아니지 않습니까? 보행이 가능하면 되잖아요. 그래도 내가 조금 참으면서 보행을 하겠다는 그런 의지까지 있으면 줄일 수 있다. 협착증 수술을 해야 될 경우가 더 줄어들 수 있다. 그래서 의외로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매우 적을 수 있다. 이런 연구들을 보면요. 두 번째는 2017년에 허리협착증 환자를 연구한 거예요. 웨스버그라는 의사가 146명의 허리협착을 관찰해서 연구를 했어요. 허리협착증의 대표적인 주증상은 요통, 허리의 통증이나 다리 증상이에요. 허리 통증을 보니까 놔두니까 관찰하니까 변화가 없는 게 55%, 호전이 36%, 악화가 10%예요. 다리 증상은 변화가 없는 게 55%, 호전이 30%, 악화가 13%. 이것도 수술 없이 놔뒀더니 이렇게 됐다. 그래서 악화되는 경우가 10% 또는 13%더라. 예, 악화되는 경우가. 근데 이 중에서도 요통, 허리에 통증만 있는 경우에는 수술이 의미가 없다고 그래요. 수술이 의미가 없다. 다리의 증상이 악화되는 경우에는 수술을 어때요? 꼭 받아야 된다? 고민해 볼 수 있다. 예, 그래서 의외로 허리협착증은 가만히 놔둬도 수술할 정도에 이르는 경우는 그다지 많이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요? 수술을 무조건 해야 된다? 신중하게 해야 된다? 신중하게 해야죠. 그리고 악화된 것을 조금 좋아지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다면 적극적인 비수술 방법을 선택해야 돼요. 자, 그러면 어떠한 경우에는 꼭 수술을 받아야 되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다리 근력이 약화돼서 중심을 잡기 어려운 경우에요. 그래서 허리 협착증이 오래되면 운동신경이 눌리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근력이 약화돼요. 그러면 중심을 잡기가 어려워져요. 이럴 때는 수술을 안 하고 방치를 하면 더욱더 근력이 약화되면서 보행 자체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을 빨리 하면 좋은데 비수술로도 이런 게 좋아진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빠르게 비수술 치료를 받아보시고 안 되면 수술해라. 근력이 약화돼서 중심을 잡기 어려운 경우, 이럴 때는 보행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수술이 필요할 수 있다. 자, 간헐성 파행으로 100m 이상을 한 번에 걷기 어려운 경우에 걷다 쉬다 걷다 쉬다 100m를 걸어도 몇 번 쉬어야 되는 경우죠. 그런데 제가 치료해보면 이런 분들 중에 의외로 호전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이런 분들 중에 비수술, 저는 도침 치료를 하니까 비수술, 제가 하는 도침치료로 호전되는 경우가 꽤 많아요. 그래도 안 되면 수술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앞서 말씀드렸듯 간헐성 파행이라고 하는 것은 협착된 허리도 문제지만 또 뭐가 문제예요? 발끝까지 혈액이 잘 순환되지 않은 것도 문제예요. 그래서 간헐성 파행이 심한 분들이 맨발 걷기를 꾸준히 했더니 100m 이상을 걷게 되더라. 이런 경우도 봤어요. 왜? 혈액순환이 좋아지니까. 협착된 허리는 그대로 있지만 혈액순환이 좋아지면서 증상이 덜해지는 거예요. 아까 허리 협착증은 허리만의 병이 아니라 그랬죠. 그래서 비수술 도침 치료라든가 혈액순환을 개선시키기 위한 여러 노력들을 해보고 그래도 도저히 못 걷는다. 그러면 마지막에 수술해라. 이해 가시죠? 대소변에 장애가 발생한 경우 갑자기 변이 나와버려요. 이걸 뭐라 그러냐? 마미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대소변에 장애가 발생하면 바로 수술하셔야 됩니다. 이건 바로 수술하시는 게 응급상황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의외로 허리협착증 환자분들은 허리 디스크 환자분들에 비해서 대소변 장애가 발생한 경우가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다리 부위에 통증과 저림이 있으며 6개월 이상 치료해도 삶의 질이 떨어지는 경우, 이게 중요해요. 허리협착증은 다리 또는 어디에 나타나요? 허리에 증상이 나타나. 허리 부위에 통증이 있어서 수술하라 그랬어요, 말아 그랬어요? 허리 부위는 수술해도 효과가 없더라. 그래서 허리 통증만 있는 경우 수술 안 합니다. 근데 다리 부위에 통증과 저림이 있으면서 6개월 동안 여러 치료를 했는데도 효과가 없어요. 삶의 질이 너무 떨어져, 너무 힘들어. 이럴 때는 수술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 통증과 저림이 있을 때 허리협착증은 단순히 허리 문제라 그랬어요? 아닙니다. 허리 문제도 있지만 혈액순환 문제도 같이 끼어 있습니다. 그래서 허리와 혈액순환을 동시에 개선하는 노력을 하였는가 생각해 보십시오. 이러한 노력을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수술을 하실 수 있겠어요. 저는 보면서 한국이란 나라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허리협착증에 대해서 공부해 보는데 허리 수술 정말 미세하게 하고 정말 잘하고 세계적으로도 엄청나게 수준이 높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뛰어난 기술, 아무리 좋은 기술이라 해도 필요한 곳에 써야 되잖아요. 수술할 필요가 없는 허리협착증 환자분들이 꽤 많을 거예요. 그래서 수술하기 전에는 충분히 노력을 기울여 보시고 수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러면 제가 계속 도침치료라든가 혈액순환 이런 걸 말씀드렸는데 제가 하는 치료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저도 하고 많은 한의사들이 하는 방법들입니다. 자, 먼저 허리협착증 치료를 위해서 도침치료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도침이 뭐냐? 도는 끝이 칼이에요.
침은 침자를 쓰죠. 칼 모양의 침이다. 그 일반 모양은 뭐냐? 일반 모양은 바늘 모양이다. 도침은 끝이 칼이에요. 끝이 칼이기 때문에 뭘 할 수 있을까요? 굳어있는 것을 풀어낼 수 있어요. 그래서 허리협착증 환자분들은 많은 경우에 허리뼈 주변에 유착이 있어요. 딱딱하게 인대들이 굳어있어요. 허리협착증 환자분들은 딱딱하게 굳어있는 인대들을 풀면 인대로 인해서 발생하는 통증도 줄어들고 인대들이 뼈하고 뼈를 잡아당기면서 만들어낸 협착의 압력도 줄어들게 돼요. 그래서 허리뼈 주변의 유착을 제거하고 또 신경이 나오는 추간공 주변의 유착을 제거하면 신경과 혈액이 더 원활히 나오기 때문에 허리협착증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되더라. 그래서 수술하기 전에 비수술 치료가 필요하다면 도침 치료를 꼭 받아봐라. 그리고 두 번째, 허리협착증은 허리협착이 심한데 증상이 없어요. 그런 사람 엄청 많아요. 허리협착증은 별로 없는데 증상이 심한 사람도 많아요. 허리의 협착 정도하고 어때요? 증상이 일치하지가 않아요. 일치하지가. 왜 일치하지 않냐? 제가 보니까 협착 정도에 더해서 뭐가 필요해요? 혈액순환이 얼마나 잘 되는가. 이 두 가지가 고려돼야 돼. 그래서 혈액순환이 잘 되면 협착이 심해도 증상이 덜하더라. 그런데 혈액순환이 안 되면 협착이 덜해도 증상이 심해져요. 똑같은 허리협착증 환자가 잠을 잘 잔 날은 다음날 안 쉬고 걷는 거리가 늘어납니다. 잠을 못 잔 날은 다음날 얼마 못 걸어요. 그래서 우리는 허리만 넓히자, 협착된 허리만 해결하자, 이게 아니라 혈액순환 능력을 어떻게 높일 거냐. 근데 한의학에서는 혈관을 건강하게 하고 혈액순환 능력을 높이는 걸 뭐라 하냐면 어혈을 제거한대요. 어혈을 제거. 기본적으로 혈액 관련된 병을 쓰는 사물탕 여러 처방에 여러 가지 어혈을 제거하기 위한 약재들을 쓰거든요. 이런 어혈을 제거하는 연구들이 한의학에서 많이 발달했어요. 결국 이게 혈관 건강과 혈액순환이거든요. 그래서 허리협착증 때문에 이제는 정말 수술밖에 없다, 이래 고민하시는 분들 도침치료와 어혈 제거 치료도 한번 고민해 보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거듭 말씀드리는데 허리협착증은 절대 허리만의 병이 아니다. 수술을 하더라도 허리만을 고친 거잖아요. 종합적으로 다른 혈관 문제나 혈액순환 문제를 꼭 함께 해야 된다. 수술을 했더라도 끝나는 게 아니다. 혈액순환 능력을 회복시키기 위한 여러 노력을 해야 한다. 거기에 좋은 게 맨발 걷기일 수도 있고 여러 운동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 차츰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허리협착증을 탈출하기 위해서 집에서 노력해야 될 것들이 있다 그랬죠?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7일간 편지에 담았거든요. 허리협착증 탈출 편지 꼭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